안녕하세요, 청년농부 박우일입니다. 지금 장마로 비가 계속 오다가 비가 아주 살짝 그쳤어요. 엊그저께 막 비가 많이 왔을 때 보니까 얘네들이 또 이 장마 기간 동안에 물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키가 갑자기 겁나게 자라버려서 얘네들이 이제 조금 그 줄 밖으로 넘어갈랑 말랑 하더라고요. 이렇게 휘어서 줄에서 이렇게 살짝 휘인 애들이 나무가 돼버리면, 딱딱하게 돼버리면은 얘네들이 참 약해져요. 굉장히 이게 딱 이쁘게 이렇게 위로 올라야 되는데 이렇게 휘어 있으면은 뭐 고추 따다가 조금 힘 잘못 주면 툭 부러질 수도 있고, 그래서 비가 아주 그치진 않고 지금 보슬보슬 내리고 있긴 한데 또 줄을 한 번 더 매러 왔습니다. 그래도 지금 고추가 굉장히 잘 자라주고 있고 병 걸린 거 없고, 그리고 뭐 잠깐 비가 이렇게 그쳤다고 꿀벌들도 이렇게 와가지고 <laughs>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서 참 좋아요. 지난 유튜브 영상 댓글에 벌써 탄저병 <laughs> 걸렸다고 하신 분이 계시는데 어, 아직 초기에는 탄저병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. 탄저병이 쉽게 번지고 좀 잡기 힘든 병이긴 하지만 아주 안 되는 건 아니에요. 밭을 계속 둘러보면서 탄저병에 걸려있는 열매, 탄저병이 걸린 고추가 양이 적으면은 그냥 이 고추만 따내고 약을 쫙 뿌리면 되고, 딱 봐도 그냥 아, 얘네 이 나무의 열매 대부분이 탄저병에 다 걸려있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그냥 아싸리 나무를 뽑아버려 가지고 좀 이렇게 밭 멀리 가서 뭐 집 마당이나 그런 데서 아예 태우시거나, 아니면은 뭐 본인 땅 중에서 귀농 경지가 있으면은 뭐 거기다가 이렇게 묻으시던지, 아니면 아예 좀 파쇄를 해서 그 위로 소독을 한번 하시던지, 아무튼 좀 멀리 떨어뜨린 다음에 또 밭에다가 탄저병에 적용하는 그 살균제 농약을 이렇게 꼼꼼히 싹 뿌려주시면은 충분히 억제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탄저병 걸린 게 보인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열매를 따내던지 나무를 뽑아버리던지 한 다음에 살균제를 이렇게 뿌리셔서 어, 남아있는 고추나무라도 건강하게 잘 키우시면은 어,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저도 예전에는 탄저병이 걸린 거 보고 포기한다는 마음으로 전부 다 내려놓았던 적이 있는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아쉬운 행동이었어요. 탄저병 걸린 열매, 열매를 따내시거나 좀 많이 보인다 싶으면 아예 나무를 뽑아버리고 탄저 살균제와 전착제를 섞어서 밭에다가 한번 쫙 깔끔히 꼼꼼하게 한번 쫙 주시면 충분히 탄저병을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또 줄 매러 가보겠습니다.